빅맥 세트를 시켰는데 케첩을 안 준다면, 초밥을 시켰는데 와사비가 없다면 여러분 어떨 것 같으세요? 기후위기를 느끼는 가장 큰 부분이 무더위라면 아마 그 다음은 먹거리일 겁니다. 실제로 세계 여러 나라에서 자유롭고 편하게 거의 공짜 수준으로 즐기고 있는 소스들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토마토는 한식에서도 유용하게 쓰이지만 무엇보다 양식 요리를 만들 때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당장 생각해봐도 피자, 파스타, 스튜, 케첩, 주스 등등 토마토가 들어가지 않는 요리가 없을 지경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토마토 생산량이 감소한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덴마크 오르후스 대학교를 필두로 한 국제연구진은 기후위기로 가공용 토마토 생산량이 감소할 것이라는 보고서를 국제학술지 네이처푸드에 발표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구온난화가 지속된다면 2050년 가공용 토마토 생산량이 20, 30년 전보다 약 6% 정도 감소할 거라고 합니다. 해당 연구는 전 세계 토마토 생산량의 65%를 책임지고 있는 미국, 이탈리아, 중국 이 세 개 국가를 중심으로 진행되었는데요. 나라별로 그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30년 동안 3개국의 토마토 생산량이 모두 감소한다는 동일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미국 캘리포니아와 이탈리아는 기온 상승과 가뭄으로 인해 물 부족이 심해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에 따라 이탈리아 재배지가 건조해지는 시기가 남다르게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0칼로리 소스라는 슬로건을 내세우며 케첩의 자리를 위협하고 있는 스리라차 소스는 4월부터 이미 생산이 중단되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이 스리라차의 중단 사태는 오는 9월까지 계속될 전망이며 그 원인이 바로 이상기후 때문이라고 하지요. 이는 멕시코와 캘리포니아가 심각한 가뭄을 겪으면서 소스의 주 재료인 칠리 페퍼 수급에 차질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후이퐁 식품은 불행하게도 현재 상황은 자사가 통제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며 주재료 없이 제품을 생산할 수 없다면서 제품 생산이 정상화될 때까지 신규 주문은 더 이상 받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케첩의 단짝 머스타드, 제가 무척 좋아합니다. 기후위기를 피하지는 못했는데요.
324번 탈락.
머스타드 소스의 재료인 겨자 수확량이 감소하였기 때문입니다. 겨자의 세계 최대 생산국이 캐나다이고 캐나다 소재의 앨버타주, 서스캐처원, 매니토바 이런 지역에서 겨자를 생산하는 주요 주인데요. 대부분 심각한 가뭄을 겪었습니다. 이 때문에 연평균 135킬로톤 정도였던 이 캐나다 겨자 수확량이 2021년도에는 거의 50% 정도인 71킬로톤으로 감소했습니다.
머스타드 소스를 좋아하기로 소문난 프랑스에서는 현재 상황이 사뭇 심각합니다. 이미 자국 머스타드 소스 브랜드인 디종 머스타드의 품귀 현상이 일어났죠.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회사인 하루에도 수많은 주문 전화가 쇄도하고 있으며 심지어 본사까지 찾아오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에 멈추지 않고 프랑스 혁명을 기념하는 바스티유 데이인 7월 14일에는 머스타드 소스가 동이 난 것에 화가 난 소비자들이 작은 소동을 일으키기도 했다고 합니다. 기후위기는 동서양을 가리지 않죠. 와사비 생산에도 엄청난 적신호가 들어왔습니다. 와사비를 재배하기 위해선 기온이 너무 높아도 안 되고 습도도 너무 높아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와사비 생산에 가장 알맞은 온도는 바로 8도에서 20도 사이입니다. 그런데 기후 상승으로 폭염이 잦아지면서 기온이 32도에서 최고는 37도까지 올라가면서 줄기가 썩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태풍의 세기도 날로 강해져서 실제로 2020년 와사비 생산량은 2000년대 초반의 절반 정도였으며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시즈오카의 와사비 생산량은 지난 10년간 55%나 감소를 했습니다. 앞서 소스가 엄청 중요하다고 말했지만 기후위기는 우리의 밥상에서 소스만 앗아가는 것은 아니지요. 3대 주식으로 여겨지는 밀, 쌀, 옥수수의 작황 상황이 전 세계적으로 모두 좋지 않습니다. 거기에 브라질도 이상기후 피해를 입게 되면서 커피 원두 가격도 엄청 상승했습니다. 에피타이저부터 디저트에 이르기까지 바로 우리의 밥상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